네, 안녕하세요. LIEBUST입니다. 어제 급하게 제가 중요 공지사항이 있다 라고 하면서 제가 어제 밤 10시에 거의 한 1분도 안 걸려서 만들었어요. 이게 진짜 빨리 만들어서 올려야 되기 때문에 그냥 영상에 사진 넣고 음악 넣고 자막 넣고 해서 바로 올렸습니다. 왜 이걸 만들었냐 하면은 제가 유튜브에서 생방송과 영상 녹화본 <coughs> 업로드 그거를 같이 했어요. 근데 제가 이거에 대해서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coughs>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이걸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 몰랐어요. 왜냐면 일단 유튜브 자체가 실시간 스트리밍이 <coughs> 이제 유튜브 자체가 일단 베타예요. 일단 정식적인 서비스가 아니고 임시적으로 테스트를 해본 거예요. 그래서 얼마 전에 구독자 1000명을 넘은 사람에 한해서 생방송을 틀어도 별풍선 같은 거 있죠. 별풍선이나 뭐 트위치의 도네이션 같은 거, 그런 거를 넣을 수 있게 슈퍼챗이라는 기능을 넣었어요. 이제 슈퍼챗 기능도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coughs> 그냥 한마디로 얘기하면 슈퍼챗이 말 그대로 그냥 그 해당 유튜버한테 돈을 내는 거예요. 그 사람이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면. 해외에는 여기 보면 여기에 도네이션 후원 링크가 있어요. 제가 그 예시를 한 개 보여드리면 <coughs> 여기 채널 후원하기라는 게 있는데 국내에는 이게 없어요. 보시면 제가 국내 유명한 유튜버 누구야? 울산 쿵고래라든가 이런 분들 보면 여기 없잖아요. 보면 이분도 충분히 받을 수 있거든요. 충분히 받을 수 있는데 후원하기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뭐냐면은 해외에는 이런 후원하기라든가 여러가지 기능이 있는데 국내에는 없어요. 한국에는. 물론 저는 해외에 살고 있지만은 한국어 클라이언트를 쓰는 이상, 한국어로 방송하는 이상 한국인이라는 가정하에 한국에 산다는 얘들 결론 내려요. 내가 아무리 해외에 산다고 해도. 그래서 제가 막상 구독자 1000명이 넘어가도 이런 후원하기 기능이라든가 열릴지 안 열릴지도 미지수고, 예, 그래서 조금 많이 생각을 해봤어요. 이게 생방송을 유튜브로 할까 트위치로 할까. 그러다가 제가 처음에 내린 결론은 유튜브랑 트위치랑 따로 운영하게 되면 유튜브 시청자는 유튜브로, 트위치 시청자는 트위치로 남게 돼요. 그러면은 제가 유튜브로 시청자를 만들게 되면은 시청자가 예를 들면은 평균 50명이 나온다고 쳤을 때 트위치로 하면은 그건 도박이에요. 왜냐? 유튜브는 확실한 구독자들이 있잖아요. 확실한 구독자. 현재 910분. 감사합니다. 근데 확실하게 910분 중에서 제가 생방송을 틀었을 때, 실시간을 틀었을 때 보러 오는 사람이 약 50명 정도가 된다고 쳤을 때 트위치는 무궁무진해요. 그래서 누가 올지 누가 안 올지 몰라요.
<coughs> 또한 제가 항상 날짜를 똑같은 시간을 똑같이 잡고 방송하는 게 아니라 이날 방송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제 실시간 스트리밍을 시작을 했을 때 놓칠 가능성도 높고, 그래가지고 제가 유튜브를 여러가지 방안으로 이제 개발을 하려고 했었고요. 그래서 <coughs> 일단은 그렇습니다. 일단은 그런데 제가 이거를 나눈 이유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할게요. 일단 제가 질문할 거 있으면 댓글로 다 달라라고 했어요. 그래서 <coughs> 댓글 일단은 좀 쭉 읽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생방송은 언제 하냐라는 질문이 제일 많아요. 생방송은 주 중에 할 수도 있고 주 말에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주 중에 안 하는 이유는 제가 시간이 없어서입니다. 시간이 없어서고, 주 말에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할 때는 언제 하냐면은 제가 진짜 생방 켜도 되겠다, 시간 넉넉하다 할 때. 생방을 안 틀 때는 시간도 없고 바쁘고 그냥 녹화 방송만 하고 끝내야지, 그런 때, 그럴 때. <coughs> 그래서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따지면은 제가 그 생방송에 대한 그 구체적인 시간대가 안 잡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유튜브는 요게 이 구독한 사람은 모바일에서 이제 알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알람 기능을 이용을 하라 라는 말을 하면서 제가 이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을 진행을 하자라고 했었고, 그게 지금 현재는 트위치로 옮겼죠. 트위치로 옮긴 이유도 얘기를 할게요. 그래서 쭉 얘기를 할 텐데, 그 전에 제가 왜 옮겼는지 이거를 댓글 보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coughs> 일단 구독자 1000명 빨리 찍자 하는 거 감사하고, 여자냐고 물어보신 거는 제가 답을 좀 하기가 애매하고, <coughs> 아요. 그 다음에 어제 이제 댓글 조금 많이 달렸는데 댓글이 좀 없어졌네요. 왠지 모르겠는데. 유튜브에도 올릴 건가요? 유튜브에 올리는 거는, 그러니까 제가 어떤 식으로 진행할 거면은 생방송을 저장하고 생방송 녹화본을 따로 저장하고, 그럼 생방송 녹화본은 한 2시간, 길면은 한 20시간까지 가겠죠. 그걸 녹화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 녹화본, 그러니까 짧게 짧게 녹화를 하는 거. 그래서 생방송은 제가 2시간만 할 수 있고 6시간 할 수도 있고, 뭐 예전처럼 24시간, 20시간 넘는 방송을 찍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생방송 녹화본과 그 생방송 말고 유튜브 업로드용 녹화를 따로 진행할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생방송으로는 이러이러한 게임을 진행하고, 그 다음에 예를 들면 뭐 중간중간에 쉬는 타임으로 노가리 까는 거 진행할 거다. 그러면은 유튜브에는 유튜브 컨텐츠를 진행할 것들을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몇몇 분들이 본인 그 실시간 스트리밍을 본 채널로 하고, 그 녹화한 생방송 녹화본을 본인 일상 채널 혹은 본인의 생방송 채널, 스트리밍 채널 기록소 뭐 그런 거에다가 올리고, 그 다음에 생방송 중에 나왔던 하이라이트라던가 아니면은 게임하는 영상들만 유튜브 본 채널에 올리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거든요. 저도 그런 식으로 진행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지금 생각하는 거는 생방송 녹화본도 유튜브에 올리는 건데 그거를 트위치에서 진행할 수 있어요. 근데 트위치가 이제 기간이 지나면은 녹화가 없어지는 식이라 가지고 생각을 좀 하고 있는 상태고요. <coughs> 그래서 뭐 일단은 간단한 질문들은 여기서 끝이었습니다. 간단한 질문들은 여기서 끝이고, <coughs> 제가 그러니까 유튜브를 운영하긴 해요. 근데 트위치에서도 방송을 한다는 거. 그래서 제가 유튜브 파트너인 거는 변함없는 사실이고, 혹시나 이제 유튜브를 이제 그만둘 일은 없을 거예요. 근데 그만둔다고 하면은 보통 이제 제가 바쁘다거나 해가지고 잠깐 쉬는 정도, 잠깐 쉬는 정도지 아예 접근하는 건 아닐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coughs> 그래서 일단은 제 트위치 채널 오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트위치 채널, 제 유튜브 채널, 제 채널로 오시면은, 여기 뭐 아니면은 검색해서 LIEBUST 검색을 하셔서 메뉴 있는 제 유튜브 채널로 오시면, 여기 메뉴에 보면은 제 아이콘과 채널 아트가 있는데 채널 아트에서 구석 쪽에 숨겨져 있습니다. 제가 일부러 생방 안 할까봐 얘를 숨겨놨어요. 안 보이죠 거의. 얘를 누르세요. 보면은 순서대로 트위터, 구글 플러스, 스팀, 디스코드, 난 트위치입니다. 트위치 들어오시면은 제 채널로 옵니다. 지금 이건 제 아이디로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보통 들어오면은 그냥 제 방송 화면과 채팅창이 있을 거예요. 채팅창은 오시면은 그냥 여기에다 채팅 이렇게 치시면 돼요. 그럼 제가 여기로 방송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오실 때는. <coughs> 오셔서 뭐 팔로우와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여러 가지 얘기를 할게요. 왜 트위치로 옮기는가. 이제 본론으로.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일단은 첫 번째 이유는 제가 얘기했지만은 유튜브는 베타예요. 그래서 실시간 자체가 트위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트위치는 서버도 지금 구축 잘 돼 있고요. 특히나 이제 중요한 그게 이제 DDR 램인데, 램이 유튜브는 아직도 DDR3를 쓰는데 트위치는 DDR4로 바꿨다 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살짝 살짝 트위치가 조금 더 생방송 위주로는 더 좋게 돌아오고 있어요. 스트리머 입장에서도 좋고.
<coughs> 여러가지로 이득이 있죠. <coughs> 그리고 제가 본 결과 유튜브는 채팅 delay 자체가 이제 1분에서 길면은 2분까지도 가요. 짧으면 40초, 길면은 1분 40초 정도. 엄청나게 이제 delay가 깁니다. 그래서 보면 채팅 delay 때문에 제가 뭐 질문하거나 물어보거나 하면은 말이 이상하게 꼬여요. 제가 예를 들면은 질문했다가 아이 그냥 넘어갑시다 했는데 질문에 대한 답이 나왔어. 그러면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 거랑 다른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오해를 사가지고 강퇴라든가 그런 조치를 할 수도 있고, 실제로 그런 게 많거든요. 유튜브, 트위치 아니면은 뭐 유튜브랑 아프리카 뭐 그렇게 동시 송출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오해를 사가지고 강퇴하는 경우가 많아요. <coughs> 그러니까 저는 그걸 줄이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트위치가 뭐 10초에서 30초 사이거든요. delay가 유튜브보다 짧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트위치로 하는 게 낫지 않나. 그리고 유튜브는 서버가 들어가냐면은 유튜브는 지구 전체를 포함합니다. 지구 전체인데 트위치는 서버가 미국에서도 뭐 여러 가지로 나눠 있고, 그 다음에 아시아에서도 뭐 한국도 있고, 뭐 한국 말고도 여러 가지로 나눠 있고, 그다음 많아요. 이 채널 지부 자체가. 그런데 그 제가 이제 뭐 제가 사는 곳에서 방송을 시작해가지고 한국 서버로 보낸다고 해도 그 지연 자체가 상당히 덜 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상당히 저한테 이득이에요. 그게 여러분들한테도 이득이고. 그래서 제가 트위치를 옮기는 겁니다. 여러 가지 방송 상태가 더 좋기 때문에. <coughs> 그다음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인벤을 하신다던가 트위터를 하신다 하면은 들어보신 사실 얘기도 하시겠지만은 얘기할게요. 이제 유튜브 말고 유튜브래. 트위치에서 방송하는 스트리머를 통해서 게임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거에 따라서는 아마존 아이디가 필요하고요. <coughs> 그걸 위해서 이제 그냥 달러 말고도 여러 가지 화폐를 넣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계획 단계고요. 지금은 <coughs> 계획 단계고, 그래서 보면 본 결과는 뭐냐면은 현재 게임들이 5% 세일을 해서 줘요. 5% 세일을 해서 팔아요. 근데 그 5%가 엄청나게 큰 이득이에요. 그 저한테도 이득이고 여러분들한테도 이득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레인보우 식스 시즈를 방송을 한다. 근데 여러분들이 레인보우 식스 시즈가 보고 재밌다 싶으면은 이제 그냥 그거 보고 레인보우 식스 시즈를 재방송을 보다가 이 게임 재밌네 싶으면은 그걸 구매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레인보우 식스 시즈일 수도 있고 뭐 다른 스팀이나 오리진이나 블리자드 게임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디지털 익스트림즈나 유비소프트 등등 많은 게임 회사들과 체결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특히나 디지털 익스트림즈 방금 나왔죠. 디지털 익스트림즈 아실 분들 아시겠지만 그거 워프레임 회사입니다. 그러면은 워프레임 플래티넘도 5% 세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구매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들어본 결과 이게 저도 다른 사람 방송을 봐요. 이게 트위터든, 아니, 트위치든 유튜브든. 그러니까 저한테도 이득이고 여러분들한테도 이득인 거예요. 어쨌든 간에 스트리머의 방송을 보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이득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제가 이걸 하게 됐어요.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딱히 크게 불만을 안 가졌으면 하는 바람에서 또 이게 켰고, <coughs> 마지막은 이제 뭐 후원이라든가 여러가지 기능 때문인데, 이거 보니까 이게 확실히 이득인 게 뭐냐면은, <coughs> 유튜브는 보시면 보는 게 상당히 힘들어요. 여러분들이 유튜브 직접 운영하시면 느끼시겠지만은 이게 대시보드 통해 가지고 보는 거든 뭐 아니면 분석을 통해서 보는 거든 이게 보는 게 상당히 빡세거든요. 근데 이거 말고 이제 트위치는 트위치 말고 이제 다른 또 여러 가지 그걸 통해 가지고 볼 수가 있어요. 또한 그 도네이션 방금도 얘기했죠. 유튜브에서 슈퍼챗이라는 새로운 도네이션 후원 기능이 생겼는데, <coughs> 이 후원 기능 같은 경우에는 아무런 어플리케이션이 없어요. 심지어 이 슈퍼챗을 누가 도네이션을 했어요. 그러면은 그 유튜브 채팅창이 OBS 화면에 뜨냐? 그러면 그것도 아니거든요. 그 OBS 화면에 쓰는 모든 이모티콘 기능들은 이모티콘에 대한 그게 없어요. 그래서 채팅 치다가 여러분들이 만약에 <coughs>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트위치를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그 막 웃는 얼굴 같은 그런 이모티콘을 썼다. 그러면은 그거를 허용하지 않아요. 그리고 또한 이제 뭐야, <coughs> 또한 그 유튜브에도 이모티콘이 있는데 그것도 채팅창에서 안 받아주거든요. 근데 트위치는 요게 아유 잠깐 지금 계속 이게 뭔가 있네. 요거는 이제 제가 만약에 여기서 이모티콘을 썼어요. 이모티콘을 썼다. 여기 이모티콘 뜨죠? 여기도 이모티콘이 떠요. 여기 보면은 여기 이모티콘 뜨죠 지금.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저한테 이득인 거예요. 이모티콘이나 뭐 아니 여러가지 썼다 그러면 저한테도 이득이고 여러분들한테도 이득이고, 여러분들이 이모티콘을 썼다 하면 바로 뜨고, 또한 이제 슈퍼챗 기능도 제가 유튜브 1000명이 넘어가면은 물론 제가 거기에 대한 미련은 없어요. 여러분들이 쏘든지 말든지 그건 여러분들 마음이고, 여러분들 안 쏜다고 제가 기분 나쁘거나 아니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후원을 하라 뭐 그런 강요를 하는 건 아닌데, 혹시나 강요래 혹시나 후원이 들어온다는 걸 가정하에서 유튜브는 아무런 기능이 없는데 트위치는 이건 제가 지금 해외 살기 때문에 국내에 있는 서비스 트윗에 대한 모든 기능이 저는 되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해외에서 되는 요거를 쓰고 있거든요. 물론 요것도 한국에서 됩니다.
<coughs> 그래서 보면 만약에 제가 도네이션을 받았다 하면은 요거 같은 트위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채팅도 상당히 유튜브에 비해서 깨끗해요. 일단은 뭐 여러분들 채팅 막 쳤다 이렇게 나 한글도 돼요. 심지어 이거 해외 건데 한글이 되더라고. 그래서 막 이렇게 한글 쳤어요. 한글 치면은 아유 이거 잘못했다. 한글 치면 여기 뜹니다. 여기 쭉 떠요. 쭉 뜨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또 사라지거든요. 투명해져요 이게 채팅창이. 그래서 이게 상당히 편하죠. 이렇게 쑥 사라지니까 순서대로. 그러니까 뭐 채팅창이 화면을 가린다든지 그런 불만도 없어질 거고 이득이죠. 그 다음에 혹시나 후원 들어왔다, 뭐 예를 들면 뭐 어떤 분이 팔로우를 해줬다 그러면은 팔로우 했는 거에 대한 것도 저한테 나옵니다. 이렇게 팔로우 했다고. 만약에 여러분이 도네이션 했다, 도네이션도 저한테 뜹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저한테 이득인 거죠. 많이. 여러분들한테도 이득이고. 그래서 뭐 혹시나 일단은 제가 다른 분들 실시간 스트리밍을 봤을 때 가장 크게 느끼는 재미가 뭐냐 하면은 영상 도네예요. 그 영상 도네를 보면서 스트리머의 반응과 그 다음 시청자들의 반응, 그게 상당히 이제 재미난 요소인데 유튜브는 그게 안 되니까 차라리 트위치로 옮기는 게 낫지 않겠나라는 생각도 했고, 또한 이제 트위치에서 이득인 점이 뭐냐면 이렇게 게임 이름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뭐 내가 지금 무슨 게임 한다는 거. 그래서 만약에 제가 레인보우 식스 시즈를 방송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제가 유튜브로 방송하면은 유튜브는 이제 네트워크를 엄청나게 많이 끌어당겨요. 그러니까 이제 게임 상태도 많이 안 좋아지는데, 추가로 <coughs> 게임 상태만 안 좋아지는 게 아니고 제가 레인보우 식스 시즈를 방송해도 여러분들은 어떤 게임을 하는지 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무슨 게임이에요? 라는 질문도 항상 나올 거고 상당히 불편해요. 근데 트위치는 이게 나와요. 트위치는 이게 나오고 특히나 레인보우 식스 시즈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는 방송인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현재 시점에서 플레이하는 사람은 많은데 방송하시는 분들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레인보우 식스 시즈를 포함해가지고 많은 마이너 게임들 혹은 알려지지 않았거나 알려졌더라도 잠깐 유행하고 식어버린 그런 게임들도 자주 다룰 거예요, 제가 앞으로는. 근데 그런 게임들을 다룬다 하면은 이제 유튜브로 방송할 때는 상당히 많은 불편함이 있거든요. 제가 뭐 여러 일일이 게임 뭐 이건 어떤 게임이다, 이건 저건 어떤 게임이다 하고 설명해드려야 되는 것도 있고 그 말고도 많아요. 근데 이제 트위치는 그게 바로 나온다. 또한 제가 만약에 레인보우 식스 시즈를 방송을 한다 그러면은 혹시나 이 여러분들이 게임 이름을 검색을 하잖아요. 예를 들면 지금 만약에 포 아너 이거를 검색하면은 요 게임 목록이 뜹니다. 그러면 이 게임을 누르면은 이 게임을 하고 있는 방송인들 혹은 했던 방송인들의 방송 화면 기록했던 것들, 이런 거 방송 그니까 방송 화면들, 예, 방송 화면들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coughs> 방송본, 녹화본들 그런 것들이 쫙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방송을 만약에 이제 레인보우 식스 시즈를 했다. 그러면은 레인보우 식스 시즈 이거를 검색하면은 제 영상이 있겠죠. 물론 이제 국내에서는 방송인들이 상당히 적어요. 보시면은 한국어로 된 거 여기밖에 없죠. 여기 위에 한 4분 5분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게임들 하면은 저한테는 상당히 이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하고자 하는 거고, 보시면은 제가 이거 이번 주말에 할 게임이거든요. 보면 2명밖에 안 했어요. 만약에 제가 지금 이거 방송한다 하면은 시청자가 늘겠죠. 한국인 분들 중에서도 늘어나겠고, 이게 여러가지 이득이 있기 때문에 제가 느낀 점은 트위치로 옮기는 게 유튜브로 하는 것보다 훨씬 이득이 아닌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옮기려고 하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불편하다고 하시더라도 그 트위치에서 생방을 할 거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제 생방송 보시겠다 하면은 트위치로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laughs> 다시 말하지만은 여러분들한테도 이득이 많아요. 일단 버퍼링이라든가 뭐 화질도 마찬가지고, 유튜브는 1080이 끝이거든요. 그런데 트위치는 원본 화질이라는 그 1080보다 더 좋은 화질이 있어요. 물론 OBS로 방송하는 입장에서 OBS가 제 그 컴퓨터에서 기본적으로 보여주는 그래픽 그대로 화질 캡처를 못 하더라고요. <coughs> 그러니까 저는 거의 눈이 녹아내린 듯한 그런 화질로 방송을 하는데 트위치는 그걸 못 잡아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쉽긴 해도, 아니 트위치래, OBS가 그걸 못 잡긴 해도, 그래도 여러분들이 OBS로 유튜브보다는 더 좋은 화질로 보면서도 이제 delay가 없게 그렇게 방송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득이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고 또 이걸 보여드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크게 불만을 안 가져주셨으면 해요. 일단 요거 소리가 너무 느끼해가지고 바꿔야겠다. 이거는 괜찮나? 이렇게 바꾸자 일단은. 됐네. 아, 이것도 무서운데. 아이씨, 뭐 마음에 드는 게 없어 이거. 어쨌든 그래서 이건 이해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소리가 안 나오네 또. 아, 이것도 이상해 뭔가. 예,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이 유튜브는 안 되는데 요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하고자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 좀 해주시고요. <coughs> 네, 그리고 그렇고, 네, 그러면은 오늘 여기서 일단은 영상 한번 마치고 생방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네, 그럼 여기서 영상 일단 녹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